아, 네, 페토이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아이고, 예. 오시는 거 지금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십니다. 예, 아이고, 예, 예, 예.
예, 이름은 개동이고요. 나이는 4살이에요. 이름을 짓게 된 건 옛날 사람들은 개동이라고 이름을 지으면은 오래 산대요. 건강하게. 그래서 저희들이 오래 같이 있자고 개동이라고 지었어요. 예, 가까운 지인이 새끼를 낳았는데 이쁘다고 분양해간 사람이 또 못 키운다고 못 키운다고 짧은 기간에 3번이나 파양을 당했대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럼 우리 집에 한번 데리고 와봐라 이랬는데 잠시만 키운다는 게 줄 수가 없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예, 그래서 계속 키우게 됐어요. 이유가 많죠. 예, 애기 아빠도 강아지를 원래 키우는 걸 원하지 않았고 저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요. 얘를 키워보니까 너무 좋아요. 얘기도 통하고 하루에 2번 아침 일찍 산책, 저녁에 퇴근하고 와서 일 끝나고 또 산책하거든요. 같이 산책하면서 얘 때문에 웃고 얘 때문에 즐겁고 그래요. 제일 먼저 남편의 귀가가 빨라졌어요. 솔직히 우리 신랑이 술자리가 많거든요. 예, 늦게 오면 걱정도 되고 술 많이 마시면 이제 건강도 걱정되는데 좀 늦었다 싶을 때 얘 동영상을 보내거나 사진 보내면 빨리 와요. 예.
예, 참 술 얘기는 뭘 더 들어가노.
<laughs> 이거 사실이거든요. 예. 대화가 많아지고 산책하고 얘 때문에 많이 웃죠. 많이 웃고 공통된 이렇게 대화를 많이 하면서 걷고. 얼마 전에 되게 급한 일이 있었어요. 갑자기 어머니 돌아가셔가지고 갔는데 개동이를 미처 챙길 겨를이 없어 갔거든요. 이렇게 아이 혼자 있으니까 먹는 거, 예, 애기 사료 주는 거, 보는 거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밤에 제 딸이 왔다가 다시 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필요하고 좋은 거라는 거를, 예, 알고 신청했어요.
그리고 이거 설정하는 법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현재 시간을 설정을 하고, 저희 시계 알람 맞추듯이 그 밥 줄 시간을 설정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 밥을 얼마나 줄지 이 세 가지거든요.
예. 예.
음성을 또 녹음을 할 수가 있어요.
개동아, 밥 먹자. 개동아, 밥 먹자.
이렇게 여기 뒤에 버튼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 각각 기능이 다른데 지금 하늘색이잖아요.
오, 됐네. <laughs> 예. 아, 예. 예.
이때는 대기 모드라서 아무것도 안 일어나고요.
예.
그래서 그냥 예, 전기세는 많이 안 나오니까 보라색으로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 잘 만들었다. 예, 예.
온라인에서 구매하시는 게 낫습니다. 더 저렴하고요.
아, 예, 예.
그래서.
올바른 반려동물 문화를 만들어 갑니다. We create pet culture, petoi.